네, 전화 설정 관련해서 알려드릴게요. 전화 사용법을. 자, 여기 전화를 누르시면 이렇게 전화 목록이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이드라이브로 조작을 하고 있는데, 네, 아이드라이브로 조작을 해서 전화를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전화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걸 돌리시게 되면은 여기 핸드셋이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이 블루투스 통화가 아니고 이 핸드폰에서 자체적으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네, 핸들에 있는 버튼으로 전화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여기 통화 버튼을 누르시면 똑같이 이렇게 사용이 되고요. 여기다 놓으시고 전화 버튼을 누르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전화가 이렇게 걸리게 돼요. 전화를 끊으실 때도 이 핸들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조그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전화가 왔을 때 상황을 전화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전화가 오죠. 이 상태에서 이 핸들에 있는 요 전화 통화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통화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돌리셔서 이렇게 요 버튼으로 끊어주시면 돼요. 핸들 버튼으로도 이렇게 전화를 받을 수 있고, 한 가지 더 화면에서도 전화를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전화가 왔을 때 요거를 조그를 돌리셔서 전화 받기를 누르시면 이게 똑같이 통화 버튼을 쓸 수 있어요.